아유, 최은수, 너 정말 왜 이러니?
더 이상 진행은 없으시네요. 지금까지 하신 대로 충분히 쉬시고 좋은 공기 드세요. 하긴 거기만큼 더 좋은 공기는 없지만요.
감사합니다. 그럼 언제 다시 오면 되나요?
음, 한 이 주 뒤쯤 오세요.
저, 저기...
은수 씨 뭐 할 말 있어요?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음, 음.
으, 바보 멍충이. 아, 왜 그 말을 못하냐고.
그거 의사 선생 줄 거였지?
어? 아, 아니야.
그래? 난 네가 의사 선생 좋아해서 몰래 사놓은 건 줄 알았지?
아니라니까, 아빠.
어?
은수 씨!
네?
아, 이거 놓고 갔네요.
어.
아, 보호자가 정신을 빼놓으면 어떻게 해요?
죄송합니다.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저, 선생님! 저, 저기... 이,
지금 봉합 중입니다. 두개골이 파열된 데다가 옆구리엔 칼에 찔린 자상이 있답니다.
아니, 자, 자상이요?
그래도 생명에 지장이 없답니다.
아휴, 이 천만다행이구만. 응?
제, 제가 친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알아요, 걱정 말아요. 환자 두개골 함몰 부분에 흙하고 암석 파편이 들어있는 걸 봐선 벼랑이나 절벽에서 떨어진 것 같답니다. 도리어 두 분이 저 사람 구한 거예요.
아니, 젊은 사람이 어쩌다 그래. 정신이 좀 들어요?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예요? 갑자기 찾길로 뛰어들어서 사람 간 떨어질 뻔했잖아요.
예. 이만하길 천만다행이에요.
깨어났어요?
아, 예.
선생님들.
당직실에 있다가 호출이길래 같이 들려봤어요.
저, 어때요? 정신이 들어요?
여기가.
어디죠?
여긴 병원이에요. 환자분 성함을 말씀해 보세요. 저 본인 이름이요. 저 이름이 뭐예요? 자, 다시 천천히요. 이름이나 주소나 생각나는 거 없어요?